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좀 재밌는 썰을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MBTI가 바뀌었어요. 제가 6, 7년 동안 계속 INFJ로 이제 지내왔는데 그 INFJ를 가지고 저를 좀 많이 세뇌를 시켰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냐. 예를 들어서 이제 계속 결과가 INFJ가 나오니까 아, 나는 이제 INFJ인가 보다 하고 이제 믿고 있었어요, 그거를. 근데 어떻게 보면 세뇌를 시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언제 한번 다시 MBTI 검사를 했는데 INFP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아니야, 이럴 리가 없어. 난 분명 INFJ야. 그래가지고 J 쪽에 유리한 거를 선택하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INFJ가 나왔어요. 아무튼 그렇게 저를 속여왔던 것 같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INFJ는 제가 알기로는 약간 평화주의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싸움 같은 거 썩 안 좋아하고, 그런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지하철 빌런 싸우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싸우는 것도 재밌어하고 논쟁 같은 거 재밌어해요. 이상하게. 그래서 이게 되게 좀 내가 특이한 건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다시 한번 MBTI 검사를 이제 하게 됐어요. 어저께였구나. 어저께 하게 됐는데 INTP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INTP가 나오다니. INTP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아, 내 진짜 성격이 이거였구나. INTP가 나왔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니 정말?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이거는 이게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좀 외향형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부터 좀 외향적으로 살아야 할 것 같아요. 좀 마음을 좀 먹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목소리 톤은 다운이어도 말은 좀 많이 하고 약간 외향적으로. 솔직히 지금 여러분들 보실 때 제가 외향적인가요? 아니면 내향적인가요? 근데 아마 이렇게 비대면으로 할 때는 아마 외향적으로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극내향이었어요. 근데
Hi.
제가 마음가짐을 바꾸고 나서
오남 살면서 오남하면 약물 오남용 생각나는 때도 있었습니다. QQQ.
아, 그렇군요. <laughs> 아무튼 이제 제가 아, 그렇구나. 극내향. 아, 저보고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피해주지 말라고? 아, 근데 저는 피해줄 생각이 없어요. 네. 저도 이제 극내향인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네, 피해를 줄 생각이 없어요, 사실. 네, 그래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저도 모르게 그냥 그러니까 약간 저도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약간 저는 계속 F라고 말했는데 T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뭔가 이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신기했어요. 그래서 근데 가만히 보니까 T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가끔 여러분들 저 얘기하는 거 보면 약간 좀 T 같지 않나요, 살짝? 아니면 F 같나요? 근데 이게 딱 중간이 나오긴 했어요. T가 살짝 더 많이 나오긴 했는데 딱 중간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계속 J 쪽으로 이제 의도해서 눌렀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현재 시점으로, 현재 저의 시점으로 이제 이렇게 클릭을 했는데, 네, P가 나왔습니다. 역시 저는 게으른가 봅니다. 그러니까 좋아하는 건 정말 잘하는데, 아, 그냥 다른 건 하기 싫어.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저는 N은 무조건 되게 많이 나오고, I도 지금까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F하고 T가 이제 딱 중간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어떤 컨텐츠 할까요? 지금 제가 썰을 풀어도 다 자기 할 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썰 말고 다른 걸 해야겠어요. 다 제 말 안 듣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다른 걸 해야 할 것 같은데. 엄청난 사건 썰 풀고 이상형 월드컵 하자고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 별로 제 썰을 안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다 집중 안 하고 다 다른 얘기 하던데요? 막 이제 다른 말 보내고 막 그러던데. 근데 그 썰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개인적인 썰이다 보니까 모르겠다. 지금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썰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너무 욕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사실 2주 전에 헤어졌습니다. 네, 헤어졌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잘 헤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랑 너무 안 맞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겠는데, 그 뭐지? 그러니까 제가 나 뭔 얘기 하려고 그랬냐? 그러니까 약속을 했어요. 사귀는 동안. 무슨 약속을 했냐면, 이제 서운한 점이 있거나 그러면은 다 이제 얘기해서 풀자. 그래서 오케이 했어요. 그쪽도. 근데 한두 번은 그랬어요. 이게 뭔가, 이게 서운했다, 저게 서운했다 그랬는데, 그래서 그걸 제가 고쳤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연애하는데 폰을 누가 봐요. 그쵸? 저도 그건 잘못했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도 워낙 이제 이야기거리가 없다 보니까 저도 계속 폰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서운했겠죠. 당연히 서운했겠죠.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속으로만 이제 삭히다가 카톡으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근데 거기까지는 알겠고, 이제 제가 고쳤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 하겠다 했는데, 그 뒤에도 약간 서운한 게 계속 있었나 봐요. 몰랐는데. 근데 저는 모르는 상태였거든요. 분명히 저랑 약속을 했어요. 서운한 거 있으면 다 얘기하자고. 근데 자기가 안 지켰어. 그리고는 이제 MT를 갔다 오고 그 다음날에 또 만나자고 해서 제가 그래. 저는 되게 기분 좋게 나갔어요. 근데 기분 좋게 나갔는데 갑자기 찬바람이 불더라고요. 딱 만났는데. 아니, 처음에는 찻집에서 얘기를 하자 그랬어요. 근데 그래서 그래 그랬는데 갑자기 지하철역에서 우리 그냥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러면서 되게 그냥 차갑게 얘기하고 갑자기 쌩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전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때가 페어리 스윙 뮤직비디오가 나온 그날이었어요. 그 노래가 나온 그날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만우절이 가까운 날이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이 만우절 아니야? 만우절 장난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눈치 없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듣고 있었는데 너무 진지한 거예요.
근데 진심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 사람이 약간 좀 즉흥적인 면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거 헤어지자 한 것도 즉흥이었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 뒤로 뭐 친구로 지내자라고 했는데 그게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는 지금 좀 많이 성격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뒤로 더 잘 사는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서 그런지 좀 정반대의 성격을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난 너 없이도 잘 살 수 있어. 약간 이런 마인드로. 근데 사실 그게 팩트예요. 저는 만약에 그런 일이 없었다 하더라도 뭐 헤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오래 가지 못했어요. 이 사람이랑. 아니 충격이긴 했는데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네, 오히려 잘 헤어졌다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딱히 좀 안 맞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솔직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셨을 때 말을 해줘야 알 거 아니에요. 말을 해줘야. 말을 안 해주는데 어떻게 알아요? 근데 보통 그 사람의 MBTI가 INFP인데, 제가 INFP 분들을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INFP 분들이 약간 나는 말을 하지 않아도 저 사람이 나의 감정을 알아주길 바란다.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대요. 근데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알아요? <laughs> 그러니까 말을 안 하니까 저는 모르잖아요. 서운한지도 몰랐어요. 근데 약간 좀 뒤통수 맞은 느낌이었어요. 약간 말을 안 해주니까 그냥 서운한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배려심이 없대요, 저한테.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전 여친이 그 지연성 알러지라 해가지고 알러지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못 먹는 게 좀 많았어요, 음식이. 그래서 제가 배려해가지고 못 먹는 음식은 빼고 약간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수도 있는 건데 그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먹으러 제가 자주 다녔어요. 그랬는데 그게 왜 배려심이 없는 거지? 그게 충분한 배려 아닌가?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뭐가 배려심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배려심이 없다는 말에 저는 좀 의아했어요. 좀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T 성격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요즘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오히려 잘 헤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뭐라 그럴까? 좀 제 이상형이 아니었거든요, 사실. 근데 제가 사람에 치이고 치이고 하다 보니까 막 사람도 어울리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이 고팠나 봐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냥 이 사람이랑 노는 게 재밌는 거지 사랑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닌데 제가 사랑을 한다고 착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금사빠였나 봐요. 그래서 고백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백을 먼저 했는데 그러면 안 됐어. 근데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 경험이 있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됨으로써 배우잖아요. 예. 그거면 된 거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솔직히 뭐 처음에는 되게 가슴이 쓰리긴 했어요. 그러니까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아, 드디어 2,000원을 보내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민트입니다.
네, 민트님 감사합니다. 좀 많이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상형이 아니었고 그냥 성격이 좋아서 사귄 거였는데 확실히 성격이 좋고 이상형은 아니다. 그럼 연애 속도가 너무 느린 것 같더라고요. 연애 속도가 느린 이유를 저는 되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제가 솔직히 그 사람한테 미안할 것도 없네 생각해보니까 이제 헤어졌으니까. 지금 생각해보면은 별로 안 좋아했나 봐요, 제가. <laughs> 고백은 지가 해놓고 안 좋아했어. 그 사람을. 나를 안 좋아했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나중에 정말 잘 맞는 여친을 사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제 이상형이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잘 맞는 이상형을 잘 보고 사귀었어야 했는데 제가 좀 그때는 사람이 너무 고프다 보니까 이게 정말 사랑인지 아니면은 정말 친구로 지내고 싶은 건지 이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 큰 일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성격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MBTI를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외향형으로. ENTP가 될 겁니다. 저는 ENTP가 될 겁니다. ENTP가 약간 조금 똘끼 있고 약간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약간 좀 조용한 ENTP가 되고 싶어요. 약간 그 지드래곤님이나 아니면 지올팍님 같은 그런 스타일? 네, 약간 좀 조용한 ENTP가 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F로 계속 살았잖아요. 근데 T로 사는 게 훨씬 편할 것 같긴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물론 이제 T로 산다고 해가지고 막 직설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공감을 해주면서 이건 아니다 하면은 이제 좀 고쳐주고, 바로핑처럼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바로 <laughs> 하고 약간 좀 이제 상대방이 상처 안 받게, 네, 약간 좀 T인데 약간 좀 공감을 해주면서, 예, 그러는 T가 되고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F로 계속 살았잖아요. 근데 저는 타인들을 되게 많이 배려하고 그랬는데 돌아오는 거는 배신이야. 그러니까 F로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T로 살면은 자기 주장에 내세우고 전 그렇게 하기 싫은데요? 이러면서 그렇게, 예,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T로 사는 게 더 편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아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바로핑이 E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뭔가 E면은 되게 좀 막 나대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러진 않는 거 보니까 E는 아닌 것 같고 ISTJ가 아닐까 싶어요. 솔직핑도 ISTJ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J, 완전 J는 아니었어요. J랑 P 완전 중간중간 왔다 갔다 했는데 이제는 P가 됐네요. 네. 근데 P라고 나쁜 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P가 안 좋은 건 줄 알고 계속 J 쪽을 유도해서 막 의도적으로 이제 했는데 P라고 나쁠 건 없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INFJ랑 ENTP랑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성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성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래서 INFJ랑 ENTP랑 잘 맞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TJ 분들이 성공하는 분들이 많대요. 네, 다 장점이 있죠. 근데 극 P만 아니면 돼요. 극으로 가면 안 좋아요. 네. 극 I도 안 좋고 극 E도 안 좋고 딱 중간이 좋아요. 극 J도 안 좋고 극 P도 안 좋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약간 F인데 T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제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알고 봤더니 나 T였어. <laughs> 근데 T로 바뀌니까 이상하게 기분이 좋네요. 저는 되게 F였던 게 좀 스트레스였나 봐요. 사람들한테 막 치이고 치이고 하다 보니까. 아, TJ이시구나. 111 편성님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도 그래요. 저도 TF 반반이에요. TF가 반반이에요, 저도. 저는 N하고 I 빼고는 대부분 중간이었던 것 같아요. N은 어쩔 수가 없어. 저는 생각 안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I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마음을 다 잡아서 그런지 90%였다가 60%까지 끌어왔어요. 와, 너무 좋은 현상이야. 그래서 화요일 날에 제가 좀 극까지는 아니고 E처럼 좀 행동을 해보고 싶어요. 막 이제 다른 사람한테 막 말도 걸어보고 그러고 싶네요. 아, INTJ. 완두미어랑 똑같네요. 완두미어가 INTJ거든요. 제 캐릭터. 네. 저는 제가 T일 줄은 몰랐어요. 진짜로. 그리고 또 변한 게 하나 있네요. 그 네 글자 다음에 이렇게 무슨 A나 T 있잖아요. 네, T가 민감형이고 A가 확신형이에요. 확신형이면은 이제 자신감, 자존감 있는 그런 유형인데 저는 A로 바뀌었더라고요. T였다가 INTPA가 나왔어요. 그래서 자신감 뿜뿜. 네. 정신 나갔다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솔직히 좀 저는 좀 잘못됐다 생각해요. 왜냐면은 S들이 보기에는 조금 이상할 수는 있어요. 쟤는 왜 일어나지 않은 일을 왜 걱정을 하고 왜 저런 생각을 하지 이럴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N이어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N이 오히려 이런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N이 저는 조금 더 비전이 살짝 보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S는 좀 현실적으로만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큰 꿈을 좀 두려워하는 느낌이 전 개인적으로 있었어요. 근데 N 같은 경우에는 막 진짜 막 이만한 거를 막 할 거야 막 그런 스타일이 있더라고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가 그래요. 나는 빌보드에 오를 거야. 나는 파가니를 살 거야. 나는 500억을 벌 거야. 막 이런 큰 꿈이 있다 보니까, 물론 이제 그런 큰 꿈이 있어도 그거를 실천을 해야 그렇게 되지만, 그 밈. 근데 저는 그 밈 재밌던데. <laughs> 아, F로 놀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아, F보다 T가 더 낫다 뭐 이런 식으로 놀리나? 근데 저는 F였을 때 딱히 막 자극을 받진 않았. 아, 내가 T여서 그런가? <laughs> 원래 T였어가지고 F 욕하는 거를 딱히 그렇게 관심을 안 뒀던 건가? 아무튼 근데 기분 나쁠 만도 해요, 솔직히. 근데 그냥 약간 자기 잘났다는 식으로 약간 뭐 T가 잘났네, F가 잘났네 약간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잘만 하면은 ENTP가 될 것 같아요. ENTP가 약간 논쟁꾼이잖아요. 진짜 막 논쟁하는 거 좋아하고 막 여기서도 논쟁 저기서도 논쟁. 근데 논쟁이 꼭 안 좋은 논쟁이 아니라 그냥 막 논리로 막 이렇게 전쟁을 하는 거죠, 약간. 근데 의외로 ENTP가 내향적인 부분도 있고 또 약간 공감도 꽤 잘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좀 말이 거칠 수는 있지만, 근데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는 말이 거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laughs> NT 되면은 푸푸핑이 되는 거냐고요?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제 보면서 좀 많이 배워야겠어요. 아, 물론 제처럼 큰 사고를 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네, 그냥 자기 주장을 좀 잘 내세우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네요. 아, 근데 주둥이님은 너무 극이어서, 예, 제가 극이까지 되면 될 것 같긴 해요. 아니면 지금 저 약간 좀 이 같지 않나요? 살짝? 말하는 게? 약간 지금처럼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아쉽네요. 저 샤샤핑은 약간 ISFJ가 아닐까 싶어요. ISFJ가 제일 착하대요, MBTI 중에서. 근데 뭔가 샤샤핑이 약간 ISFJ가 아닐까 싶어요.
걔 솔직히 저는 샤샤핑이 지금까지 본 티니핑 중에서 제일 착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일 약간 좀 어른스럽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ISTJ가 노잼이라고요? 아, 그런가? 아, 그런가? ISTJ가 노잼인가? 제가 ISTJ가 주변에 없어가지고 잘 아, 있구나. 한 명 있어요. 근데 재밌던데? 그 친구 재밌던데? 근데 그 친구가 원래 정반대인 ENFP였다가 ISTJ로 바뀌었대요. 그래가지고 정반대로 바뀌어가지고 어쩌면 재밌는 성격일 수도 있어요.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MBTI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저는 MBTI 얘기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